안녕하세요, 달달맛입니다. 조개구이 다들 좋아하시나요? 항상 눈탱이 맞으면서 바닷가 앞에서 먹는 조개구이가 가끔 생각나죠. 하지만 저는 십 년 넘게 안 먹고 있습니다. 조개구이 잘못 먹고 노로바이러스인지 비브리오 패혈증인지 뭔지 아무튼 탈나서 한 달 동안 저승사자 얼굴 한 열 번 본 것 같습니다. 그 이후로 내 인생에 조개구이는 없다 다짐했는데 너무 안 먹으니까 또 생각이 나네요. 조개구이 무한리필도 다른 곳보다 확실히 저렴한 편이고 당일 공수해온 조개로 상당히 신선했습니다. 이날이 평일 저녁이었는데도 아홉 시까지 자리가 없을 정도로 상당히 인기가 많은 곳입니다. 가기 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가시죠. 인천 미추홀구 주안동에 위치한 조개상사입니다. 주안역 바로 앞에 있습니다. 원래 다른 상호에서 조개상사로 바뀌었는데 현재는 어떤 관련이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영업시간은 요일마다 좀 다른데 보통 십오 시부터 이십이 시, 휴무는 없습니다. 주차는 건물 지하에 하시면 되고 두 시간 무료입니다. 들어갈 때부터 나올 때까지 계속 빈자리가 없었습니다. 내부입니다. 상당히 넓은 편이며 테이블도 많이 있습니다. 내부에서는 조개구이집 특유의 짠내와 바다 냄새가 진하게 나서 바닷가에 와 있는 듯한 느낌도 좋았습니다. 어묵도 무한리필이며 포장마차에서 파는 그 맛 그대로입니다. 메뉴판입니다. 무한이 인당 이만 삼천 원, 그 외에 구이, 찜이 있습니다. 구이를 먹고 싶었지만 트라우마 때문에 고민하다가 저희는 황제찜 특대를 주문했습니다. 밑반찬도 셀프로 가져다 드시면 됩니다. 오 층으로 이루어진 황제찜입니다. 층층마다 종류별로 조개 및 해산물이 들어가 있습니다. 양이 엄청 많으신 분 아니면 무한리필보다 일반 구이나 찜이 더 이득입니다. 잘 선택하셔야 됩니다. 맨 위층은 가리비입니다. 이곳의 특징은 무한리필에 흔히 나오는 조개들이 아닌 가리비 중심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리필 시 먹고 싶은 조개를 선택해서 먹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씨알 좋은 가리비도 정말 오랜만에 먹어보는 것 같습니다. 당일 공수해온 조개들로 상당히 신선해 보였고 모든 조개들이 해감이 잘 되어 모래가 전혀 씹히지 않고 비린내 또한 나지 않습니다. 적당히 짭짤하고 육질도 연하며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다음 칸은 역시 가리비와 전복입니다. 가리비를 정말 아낌없이 퍼줍니다.
무한리필 시 전복도 리필이 된다는 후기도 몇 개 본 것 같은데 아마 안되는 것 같고 인원수대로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전복 특유의 꼬득꼬득한 식감이 잘 살아있고 담백하며 고소하고 뽀드득뽀드득합니다. 다음 칸은 키조개입니다. 크기가 어마어마합니다. 키조개는 역시 관자가 압권이죠. 두툼하고 실한 관자가 상당히 먹음직스럽게 보입니다. 키조개는 상당히 쫀득하며 다른 조개보다 역시 질깁니다. 이건 구이로 먹어 버터랑 같이 먹는 게 더 맛있을 것 같지만 찜으로 먹었을 시 육즙을 더 풍부하게 느낄 수 있고 더 연하고 부드럽기도 해 나름 찜의 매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굽지 않아도 돼서 덥지도 않고 귀찮지도 않습니다. 다음은 쉬어가는 칸입니다. 계란과 오징어 순대, 만두, 새우, 쭈꾸미, 영양밥, 약밥이 나옵니다.
만두, 새우.
오징어 순대는 솔직히 무슨 맛인지 모르겠고 좀 별로입니다. 만두는 역시 시판 만두고 새우는 껍질이 잘 까져 귀찮지 않게 먹을 수 있습니다. 잎사귀 속에 있는 약밥은 상당히 달달하며 찰집니다.
그냥 밥이라고?
중간에 밥이 먹고 싶어 도시락도 주문해봤습니다. 계란 후라이와 옛날 소세지, 김 볶음김치가 들어있는 평범한 도시락이며 도시락은 역시 언제 먹어도 순삭입니다.
거기 그게 좋긴 한데 열한 시.
마지막 칸은 백합, 동죽, 바지락, 소라 등이 있습니다. 네 명이서 먹었는데도 이미 이때 모두 배불러서 다 못 먹었습니다. 양이 생각보다 상당히 많습니다. 이쪽 칸에서 모래가 가끔 씹히긴 했는데 크게 신경 쓰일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계절 따라 조개 종류가 당연히 바뀌겠죠. 조개도 역시 물려서 많이 먹질 못하는군요. 마지막에 해물라면도 주문해봤습니다. 라면은 안성탕면 같고 여러 해물이 들어가 있습니다. 상당히 칼칼하고 얼큰합니다. 마지막에 드시면 딱 좋을 것 같네요. 전체적으로 사람들 만족도가 높은 것 같습니다. 저도 정말 오랜만에 벌벌 떨면서 조개를 먹었지만 아무 이상 없었고 꽤 만족하며 먹었습니다. 찜 특대 같은 경우는 네 명이서 먹어도 많았습니다. 아쉬운 건 바빠서 그런지 직원분들이 친절한 편은 아닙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